<laughs> 그 사람 아닌 거지. 야, 니네 이거 못 맞춘 애들 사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어? 진짜 니네 사람이냐? 어? <laughs> 이거, 이거 봐봐. 어? 야, are you human이라고 물어봤는데 못 맞췄죠? 니네 사람 아니에요. 아시겠죠, 이제? 니네 사람 아닙니다. 자, 이거 몇 시예요? 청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일입니다. 오늘은 시청자 중에 어떤 분이 이제 엄청 어려운 문제라고 저한테 풀이를 좀 부탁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솔직히 좀 바로 풀었어요. 이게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런 건데 제가 아무리 방법을 알려줘도 친구는 풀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다른 분들한테도 한번 물어보자. 영상을 올릴 거니까. 물론 해답은 뒤에 나오겠지만 혹시 이거를 한번 풀어보시고 답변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그 문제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데 여기 보이는 시간을 맞추래요. 자, 이게 몇 시로 보이세요, 여러분? 시간을 맞추시면 돼요, 그냥. 어. 자, 몇 시예요? 이거 몇 시입니까, 이거?
Three hours later.
몇 시 몇 분인지 여러분 이거 좀 모르세요? 진짜로? 그래, 그럼 이거 패스. 다른 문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몇 시예요? 아, 두 시 십오 분 아니고 이거 몇 시예요? 이게 어려워요? 왜 어렵지? 일곱 시 이십 분도 땡. 아홉 시 일 분 땡. 여덟 시 일 분 땡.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이거 몇 시예요? 이거 진짜 모르는 거야?
Three hours later.
이게 일곱 시야? 이게 다섯 시야? 정답 나왔습니다. 어. 맞추신 사람 맞추지 마요. 맞춘 사람 맞추지. 물벼룩, 김성용, 이주군 맞추면 안 돼요. 이십 대 아재도 맞추면 안 됩니다. 자, 다음 문제. 짜샤도 맞추면 안 돼. 남 따라한 거면 본인이 맞춰봐. 근데 정답 맞추면은, 어, 하지 마요. 그 채팅을 올라갈 때 채팅 다 가려 있을 거니까. 네 시 십칠 분 땡. 천안자도 이제 맞추지 마. 오케이. 맞추지 말고, 어. 자, 야, 지금 몇 명인데, 이 중에서 지금, 야, 사십 명 중에서 못 맞춘다고? <laughs> 여섯 시 일단 다 땡. 이거 한 번만 맞추면은 그다음부터 쉬워. 어. 일단 열 시도 아니고, 이거 진짜 이게 어려워?
Three hours later.
무슨 주작이야. 진짜 이거 왜 못 맞추는 거야? 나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진짜? 야, 이게 심각하네. 맞춘 애들도 못 맞추네? 이게 왜 못 맞추죠? 나 진짜 내가 이해 안 돼서 물어보는 거야. 이제 다들 정답을 얘기 안 하는 건 맞춘 사람들 빼고는 진짜 모르는구만. 두 시 이십팔 분 정답 아닙니다. 한 시 이십구 분 정답. 우태도 이제 눈치 깠으면 맞추지 마. 오케이, 맞아요, 맞아. 한 시 이십구 분.
열 시 사십 분 아니에요. 이거 몇, 몇 시에요? 안 맞춘 사람들 좀 맞춰야 돼. 지금 맞추는 애들만 맞추고 있거든? 맞춘 애들 말하지 마요, 그냥. <laughs> 아, 이게 진짜 이게, 어, 나는, 나는 코딩이가 바보라고 생각했거든? 이걸 왜 못 맞춰? 바보냐? 이랬는데, 아, 코딩이가 바보가 아니었던 거였어. 이거 코딩이가 못 풀겠다 나한테 보내준 거였거든요? 뭐 세계 삼 대 난제라면서 이걸 어떻게 풀면서 그랬는데, 아니, 이거를, 아니, 님들 진짜로 이제 정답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냥. <laughs> 님들 진짜로, 님들 어릴 때, 어릴 때, 그, 혹시 초등교육 안 받으셨어요? 야, 니네 시계 볼 줄 몰라? 시침, 분침만 보면 되잖아. 시침. 이게 짧은 게 이게 시침이고 이게 분침이에요. <laughs> 니네 시계 볼 줄 몰라요? 야, 진짜 니네 너무 막 그 핸드폰으로만 보다 보니까 이제 막 시계가 막 뭔지 몰라? 봐봐. 여섯 시, 일곱 시, 일곱 시 이십구 분, 일곱 시 이십구 분이에요. 아, 요즘 애들 시계 못 보는 건가? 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게 별게 아닌 게, 여러분, 이거는 그러면 아홉 시, 열 시죠. 그리고 이십구 분. 맞죠? 이게 사실은 are you human, 이게 뭘 뜻하냐면 are you human이, 여러분 이거 리캡차, 리캡차. 니네 그 글자 맞추기 알지? 글자 맞추기처럼 그 캡처입니다. 캡처. 어? 캡처인데 이거 시간을 못 맞추고. <laughs> 그게 사람 아닌 거지. 야, 니네 이거 못 맞춘 애들 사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어? 진짜 니네 사람이냐? 어? <laughs> 이거, 이거 봐봐. 어? 야, are you human이라고 물어봤는데 못 맞췄죠? 니네 사람 아니에요. 아시겠죠, 이제? 니네 사람 아닙니다. 자, 이거 몇 시에요? 우리 청자 친구들, 이거 몇 시에요? 자, 선생님이 알려줬죠? 자, 선생님이 알려줬어요. 자, 시침이 짧고 굵은 건 시침, 길고 얇은 건 분침이라고 선생님 방금 알려줬어요. 자, 우리 청자 친구들, 이거 몇 시 몇 분이죠? 자, 맞춰보세요. 그치, 열한 시 십육 분 누구예요? 아이고, 이십 대 아재 잘했어요. 아이고, 박수. 짝짝짝 친구들 박수 쳐줘요. 자, 친구들 박수. 아니, 지금 이런 상황이냐고. 어? 엄청난 사실 알았다. 우리 정원이도 맞췄어. 아이고, 잘했어요, 정원이. 정원이 이번에 이거 맞춰보자. 우리 정원이. 정원이 이거 맞춰보자. 정원이 이거 몇 시? 정원이 친구 이거 몇 시 몇 분이에요? 정원아, 너 시계 못 보는 거 아니야? 너 남보다 늦게 맞춘 거잖아. 어? <laughs> 정원이 친구 시계 못 보는구나. 선생님 다시 알려드릴게요. 짧고 굵은 게 시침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시계에 이제 긴 게 있잖아요. 이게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를 가르쳐요. 그 사이에 있으니까, 자, 세 시 한 네 시, 그리고 다섯 시죠. 다섯 시와 여섯 시 사이에 반 정도 딱 있잖아요. 그리고 분침이 삼십 분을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면은 다섯 시 삼십 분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아직도 이걸 못 맞추는 애들이 있다는 거에 나 아주 당황스럽지만, 자, 여러분 이건 몇 시죠? 자, 한 시 아니에요. 어, 자, 여러분 시계 볼 줄 몰라서 그런 한 시 아니에요. 어, 한 시 아니고, 어, 다섯 시 아니에요. 어, 여섯 시도 아니에요. 니네 진짜 시계 볼 줄 모르는 거 아니죠? 선생님한테 장난치는 거죠? 아이고, 일곱 시 십 분 맞아요. 아이고, 잘했다. 우리 태연이. 아이고, 잘했어요. <laughs> 서울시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개웃기다. 자, 아무튼 이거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넘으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자, 다음 거, 니네 진짜 여러분 시계 진짜 심각하다, 이거는. 자, 이건 좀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자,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절대 여덟 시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일곱 시, 씨, 이거 몇 분이야?
<laughs> 이건 안 보인다? <laughs> 이게 몇 분으로 봐야 돼? 이게 여기가 열한 시일 거 아니야. <laughs> 야, 다른 걸로 하자. 이거는 헷갈린다. 어, <laughs> 이건 헷갈리니까 패스. <laughs> 이거는, 이거는 문제에 문제가 있었어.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게, 자, 보자. 선생님 알려줬죠? 다 다섯 시예요. 다섯 시, 어, 사십일 분입니다. 다섯 시 사십일 분이에요. 자, 다섯 시 사십일 분을 맞춰볼게요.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봅시다. 자, 이거는 이제 뽑을 만큼 뽑았고, 우리 어린이 친구들 이제 앞으로 시계 볼 줄 선생님이랑 잘 배웠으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아날로그 시계를 봤을 때 시계를 못 보거나 그러지 말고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짧고 굵은 게 시침, 길고 얇은 게 분침이라는 거 꼭 기억하는 거 잊지 말아요. 이러고 있다 진짜. 어, 이게 말이 되냐고. <laughs> 아, 잠깐만. 아, 캡처 expired. 아, 나 틀린 줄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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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예요. 아, 틀리, 선생님은 틀리지 않아요. 캡처가, 캡처 expired 만료된 거였어요. 너무 늦게 해서 만료된 거예요. 빨리 할게요. 자, 아홉 시 이십육 분입니다. 틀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친구들 오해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Great Teacher 청리지카라고, 예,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자, 이렇게 마쳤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지티씨, Great Teacher 청리지카의 교육 방식이에요. <laughs> 자, 아무튼 근데 앞으로는 여러분 절대로 시계를 만났을 때 두려워하지 말고 기억하도록 해요. 아, 넘어가 볼게요. 아, 더워, 씨. <laughs> 어, 수학이 아니고 뭐야 이거? 어, 약간 넘어왔는데 뭐 이상한 게 있는데? 뭐지? 뭐야? 아, 아, 그거 맞아. 아, 맞아. 야, 아까 내가 리캡차라 그랬잖아, 그거. 아, 그러네? 아, 나 그 다음에 안 눌렀거든. 아, 리캡차 제공 사이트인 줄, 유저 가이드가 있길래 리캡차 그 제공 사이트인 줄 알았거든? 뭐지? 어? 야, 진짜 갑자기 딥웹 탐사인데? Customer? 아, 야, 샤... 잠깐만. 다크마켓인 것 같은데? 벤더. 활성화된 벤더, 판매자. Customer. 활성화된 customer 오만 명, 전체 십칠만 명. 리스트는, 어?